오케이, 쓸지부터 먹어줍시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냠냠 냠냠. 퍽 퍽. 뭐 할 거냐 모르겠다는, 졸라게 <laughs> 하게 없다는, 큰일났다는. 뭐하지? 뭐 해볼까? 그냥 행운이나 모으자. 일단 졸라게 세게 가고 싶은데 어떻게 졸라게 세게 안 될까? 나 템 자체는 그래도 여기서 쓸지 하나 먹고 장갑 두 개만 더 먹으면은 괜찮은 거긴 한데. 가자고. 오케이, 쓸지 먹어줍시다. 좋아요. 용의 영혼 설마 여기서? 냠냠. 오케이, 말이 쓸지 베이비. 쓸지? 거기다가 내가 계속 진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사기주사에도 나왔고 어느 정도 나왔다는 거는 아주 괜찮다는 거지. 여기서 장갑 두 개만 먹으면 되잖아. 다 줘 그냥. 3-4까지 싹 다 지고 행운 받으면서 얘 삼성 찍히는 순간 다 집어넣어서 패면 되는 거잖아. 그래도 얘가 3-4에서 삼성이 뜨고 나서 템을 집어넣고 가기만 해줘도 상당하거든요. 사기주사에도 있고. 안녕하세요. 장갑 하나만 주시면 꺼비. 브란도 좀만 더 지자. 이건 좀만 더 줘야 돼 이거는. 아, 이거 P40 될 때까지 줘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좀 이기면서 좀 가긴 해야 되나? 아니, 좀 잡으면서 가긴 해야 되나? 오케이, 애니도 잘 나왔고 조금씩. 와! <laughs> 브랜드 요거까지. 이제 2판 이기고 다음 판부터 좀 이기는 방향으로 좀 가서 가져가야 된다는 거. 룰루도 안 나왔고. 아, 네. 아우솔이 나왔으면 룰루만 나오면 되는 거네. 트페도 안 나왔네 아직. 까비. 오케이, 니는 다 뒤졌다. 아, 트페 왜 안 샀어? 두 개만 돌리고 라스트 끝까지 사고. 근데 저도 좋고 이겨도 좋긴 한데 지금 당장 난 이겼죠? 아, 나 지는 걸 좀 원하긴 했는데 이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나이스! 1 까졌다. 1. 2냐? 3이네. 오케이, 잠깐 먹어줍시다. 좋아요. 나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대충 캐턱 넣어주고. 나 돌려봐. 하나는 나와주겠지. 애니까지? 애니를 못 참지? 라스트. 나이스 가자!
솔직히 이제는 이겨야 돼. 아, 제발. 아, 나 이겨야 되는데 솔직히 이젠 이겨야 돼 이거. 쭉 넣어놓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 설마. 진짜 설마인데 이거? 야, 왜 한 번밖에 안 써? 조진네? 야, 왜 한 번밖에 안 쓰냐 방금? 그러면은 하나 더 넣어. 하나 더 넣고 봐. 이러면 이기겠지. <laughs> 이러면은 이기겠지. 빌드업이 잘 되진 않았네. 오케이. 오케이, 요건 이겨야 돼. 요건 이기자. 요건 이기자. 그렇지! 요건 이겼어야 돼. 그렇지! 어서. 아, 죽어버려. 자, 나오셨다. 다 팔아. 들어가고, 들어가. 그 다음에 사라라! 아! <laughs> 조절. 잠깐 하나만. 56. 그러면은 이거 아, 두 개만. 미쳤고. 일단 애니한테 애니를 좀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어쩔까? 싹싹. 아, 나 장갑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느낌 쎄하다 좀. 이거는 업해서 흡수자까지 바로 넣어 그냥. 그래, 가고일 하나 넣고. 와, 진짜 근데 BF 대건 진짜 쓸 데 너무 없다. 싹싹. 아, 2000까지 나오고 너무 좋죠? <laughs> 죽어버렸. 어허. 장갑을 가져와야 되는데. 오케이, 장갑 가져갑시다. 좋아요. 좋았어. 완성은 됐어. 요렇게 가져가도 되겠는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아, 난 이렇게 모여있을 때가 가장 이쁘더라. <laughs> 난 이렇게 모여있을 때가 가장 이쁘긴 해. 싹싹. 그렇지, 3100. 3000! <laughs> 한 방에 3000. 뒤져 이제 이 자식아. 솔직히 지금 4업 숫자 들어가면 많이 달라지긴 할 텐데. 잠깐만, 나 얘 끌리겠는데? 나이스! 안 지키기만 하면 돼. 오케이, 좀 느렸는데. 그렇지. <laughs> 가버려. <laughs> 좋아서. 솔직히 얘가 그나마 날 이길만 한데 얘 죽으면 별거 없어 솔직히. 가자. 냠냠. 연운이랑 조끼 까비. 정손에다가 애니한테 넣어주자.
또 브랜드 공속이 좀 빨라야 좀 좋습니다. 공속이 빨라야 뭘 하지. 빠르게 빠르게 때려서 빠르게 채우지 뭐. 싹싹 삭제 삭제. 그렇지. 아, 요술사라 나오면은 끝장 나겠는데 진짜. 요술사 모자? 그럼 4업 숫자까지 가능한 거잖아. 마지막은 아마 얘가 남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세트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편할 것 같은데? <laughs> 데미지 부족한 데미지가 살짝 있는데 이번에 올라프 너프 먹었죠? 그래서 뭐 한방 컷 죽어버려. 아니면 좋은 방법이 얘 하나 넣고 아지르 하나 넣고 아지르 하나 넣고 요런 코롱 해도 되는 건데. 와, 이거는 그냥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솔직히. 아, 세전이 살짝 불안한데 아마 브랜드가 끓일 때까지 시간이 걸려. 오케이, 요거 먹어줍시다잉. 좋아요. 워허미. 오케이, 요건 하나 들어가야 돼 무조건. 오케이, 성배 굳이 안 넣어도 돼. 성배 7대장군의 명서수까지 싹 깔끔하게 들어갔네. 싹싹 와! <laughs> 와! 죽어버려. <laughs> 뭐야 방금. 다 뒤져 그냥. 싸사삿 싸사삿. 오케이. 아이고 친구 어떻게 된 거야. 야 진짜 근데 올라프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세다. 냠냠냠냠. 다 필요 없어. 제가 때리네. 뭐 안 나왔냐 지금. 돈 사야지. 와, 오? 야, 그럼 이거 팔아. 일단은 얘 들어가자. 브랜드가 최대한 안 맞는 쪽으로 가야 터치기. 와, 이게 오지게 잘 맞았다. 싹싹. <laughs> 야냐싹! 야, 브랜드 뽕만 오져요잉? 야, 절대 못 잡아 이거. 얘 잘하면? 잠깐만. 아, 설마요. 이렇게 많은데 때릴 게 이렇게 많은데 누가 말이야. 아, 못 옮겼어. 아, 옮겼어야 됐는데. 하하. 괜찮아 아직까지. 오케이. 쏴주세요 제발. 쏴줘요! 오케이. 잠깐만. 어? 야, 올라프 아직도 이렇게 사기야? 아, 죽어? 아, 살았다 쌍. 요거 봐. 모르가나라도 만들어야지. 어허. 브랜드를 좀 살려야 되는데. 아, 가능할라나 모르겠네. 오케이, 일단은 한번 썼고.
개사기. <laughs> 아유! 족같네 좀! 야, 어떡해! 올라프가 아직도 저래!